그래서 여기가 안중역사가 들어가는 부분이고요. 이렇게 해서 서해안 고속도로에서 화양도시와 기존 도심과 그리고 안중역을 관통해서 미군기지로 연결되는 이 도로가 지금 공사를 하고 있다는 부분 말씀을 드립니다. 자, 그리고 이 선은 뭐냐면은 서해 복선 전철입니다. 예, 서해 복선 전철이고요. 여기서 좀 더 깊게 들어간다 그러면 서해 복선 전철 노선이면 두 개 노선만 들어가면 되거든요. 근데 여기에는 화물까지 같이 들어갑니다. 자, 이 평택역에서 이렇게 나와 가지고요. 여기 이제 창내역이 있는데 창내역에서 이렇게 또 한 거 들어갑니다. 미군기지로 화물이. 그리고 서해 복선전철과 연결을 해서 여기 안중역에 또 화물 노선이 여기 쭉 들어갑니다. 그러니까 안중역이 상당히 넓게 개발되는 거거든요. 그리고 이 화물 노선이 이렇게 연결이 돼서 어디로 들어가냐? 신항만까지 연결이 됩니다. 앞으로 이곳이 또 복선 전철까지 같이 연결을 해서 이 항만 일대에도 전철이 들어간다는 부분을 이렇게 개발이 이루어집니다. 자, 이렇게 된다 그러면 전체적으로 동부권, 그 다음에 세계 지역 중심, 그 다음에 서부권. 서부권은 무엇으로 개발되느냐? 물류, 관광, 거점 도시로 개발이 이루어진다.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평택에 다 개발권이다. 예. 그리고 여기 지금 꽝 별 표시해 놓은 곳과 여기도 앞으로 이제 도심이 형성이 될 수 있는 곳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. 자, 그리고 여기 이제 신영리. 여기는 뭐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투자가 이루어졌죠. 이제는 여기 이제 농림지가 많아서 지금은 뭐 농지법이 바뀌어 가지고 투자가 어렵지만은 예전에는 정말 많이 투자했습니다. 여기는 또 도시가 들어가는 곳이죠. 그리고 남아있는 곳이 이제 이곳과 이제 이런 곳밖에 이제 없습니다. 이런 곳도 다 앞으로는 개발될 곳이다. 물론 시간이 있어야 되겠지만 앞으로 개발될 수 있는 이런 곳이라고 말씀을 드리고요. 전체적으로 앞으로 서부권이 어떻게 개발되고 동부권 개발됐고 그 다음에 진위, 청북, 팽성 이렇게 세 개의 거점 도시 이렇게 다 말씀을 드렸습니다. 전체적으로 봤을 때 어떻습니까? 다 개발된다는 거죠.